손빈아, 40억 원 펜트하우스 최초 공개. 상상도 못한 반전과 충격적 수입 급상승의 전말. 서울 강남 한복판, 하늘을 찌를 듯한 고급 주상복합 건물 꼭대기. 바로 그곳에서 손빈아와 그녀의 가족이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40억 원, 단 한 번 숨을 삼키게 만드는 이 어마어마한 가격표는 지금의 손빈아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이사 소식으로 끝나지 않는다. 모두가 몰랐던 숨겨진 충격적 반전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손빈아가 거주하게 된 펜트하우스는 말 그대로 궁전이었다. 통유리 너머로 서울의 야경이 쏟아지고 내부는 이탈리아산 대리석과 명품 가구로 채워졌다. 집 안 곳곳에는 수억 원짜리 아트워크가 장식돼 있었고 개인 스파룸과 인피니트 풀, 영화관까지 갖춘 초호화 궁전이었다. 방문한 관계자들조차 말을 잃었다. 이게 진짜 주거 공간입니까? 감탄과 경악이 교차하는 그 순간 손빈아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여기가 제 새로운 시작이에요. 하지만 더욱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었다. 손빈아의 현재 월수입이 과거 대비 10배 이상 폭등했다는 것. 예능 한 회당 출연료가 1천만 원을 넘어섰고 캠프 계약은 건당 5억 원을 훌쩍 넘겼다. 심지어 최근에는 해외 명품 브랜드와 연 30억 원 규모의 단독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는 비공식 소식까지 퍼졌다. 업계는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다. 언더라인사인 손빈아가 드디어 정상에 섰다는 평가와 함께 그녀를 둘러싼 경쟁이 극한으로 치달았다. 광고주들은 손빈아 스케줄을 따내기 위해 입찰전을 벌였고 방송국들은 섭외를 위해 편성까지 조정했다. 그러나 이 모든 화려함 이면에는 치열한 싸움과 아찔한 배신이 숨어 있었다. 지난해 말 손빈아는 오랫동안 함께해온 소속사와 정격 결별했다. 표면상 원만한 계약 종료였지만 실제로는 수익 배분 문제로 갈등이 폭발해 법정 다툼 직전까지 갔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는 새 에이전시와 손을 잡으며 과감하게 독립을 선언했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해야 했다. 한 관계자는 귀띔했다. 손빈아가 모든 걸 걸고 싸웠어요. 실패했으면 끝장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승부사였다. 결국 그녀는 승리했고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로 만들어냈다. 그녀의 스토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번 5월 손빈아는 직접 프로듀싱한 첫 글로벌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다. 심지어 이 앨범은 미국, 일본, 유럽 동시 발매를 목표로 삼고 있어 K-팝을 넘어 K-아이콘으로 도약하겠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다. 일각에서는 underline sign 손빈아가 제2의 BTS가 될 수도 있다는 과감한 예측까지 나오고 있다. 모두가 상상조차 못했던 길을 오직 자신의 힘으로 헤쳐나가고 있는 손빈아. 오늘도 그녀는 고요히, 그러나 단호하게 속삭인다. 나는 아직 시작에 불과해요. 다시 한번 숨을 멎게 만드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녀가 다음에 펼칠 이야기는 과연 어떤 충격과 전율을 선사할 것인가. 모두가 손빈아의 다음 발걸음에 긴장하며 숨죽인 채 주시하고 있다. 그날 밤, 펜트하우스에서 벌어진 미공개 사건. 그날 밤, 40억 원 펜트하우스에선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손빈아 가족이 새 보금자리에 안착한 첫날, 초대받은 소수의 지인들과 함께 조촐한 축하 파티가 열리고 있었다. 샴페인이 터지고 웃음소리가 가득하던 바로 그때 펜트하우스의 비상벨이 요란하게 울렸다. 순식간에 공기가 얼어붙었다. 보안팀이 급파됐고 주변 지역 일대가 일시적으로 봉쇄됐다. 긴박한 움직임 속에서 드러난 사실은 충격 그 자체였다. 누군가 손빈아의 집 내부 도면과 거주 정보를 몰래 빼내려 했던 것이다. 그것도 초정밀 해킹 수법을 이용해서. 수사 결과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은 계획적 범죄였음이 드러났다. 손빈아를 타깃으로 한 프라이버시 침해 및 협박 시도가 조직적으로 진행되고 있었던 것. 가해자는 뜻밖에도 업계 관계자로 밝혀졌다. 과거 손빈아와 거래했던 광고 대행사 출신 인물로 손빈아가 독립하면서 계약이 무산되자 앙심을 품고 치밀하게 복수를 준비해왔던 것이다. 경찰 관계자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건 단순한 팬 스토커 사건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명백한 프로의 소행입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침착하게 상황을 수습했고 사건 발생 이틀 만에 공식 입장을 내며 이렇게 선언했다. 어떤 두려움에도 저는 제 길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 사건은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을 계기로 손빈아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경호 시스템을 구축했다. 지금 그녀를 경호하는 팀은 전직 특수부대 출신 요원들로 연간 수십억 원이 투입되는 철통 보호 체계다. 그리고 손빈아는 이번 사건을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제작을 직접 추진 중이다. 제목은 가칭 언브레이커블, 손빈아의 진실. 이 다큐멘터리는 2025년 하반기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될 예정이며 벌써부터 해외 언론의 관심이 뜨겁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빛을 잃지 않는 별? 손빈아. 그녀는 말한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손빈아를 둘러싼 긴장과 기대는 거대한 폭풍처럼 고조되고 있다. 다음 페이지를 넘기는 건 이제 오직 그녀뿐이다. 손빈아, 숨막히는 대면. 마침내 베일 벗은 배후와의 치열한 맞대결. 2025년 여름, 서울 모처. 비공개 장소에서 손빈아는 은밀하게 단 한 사람과 마주했다. 수많은 사건의 실질적 배후, 광고 대행사 전 대표, 박모 씨였다. 모든 법적 절차를 밟기 전에 손빈아는 직접 나섰다. 이 만남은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았고 단 한 대의 보안 카메라만이 그 긴박한 순간을 기록하고 있었다. 서늘한 조명 아래 두 사람은 마주 앉았다. 공기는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말 한마디 없이 주고받는 눈빛 속에 전장의 긴장감이 감돌았다. 박 씨는 먼저 입을 열었다. 너 같은 애송이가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다. 비웃음 섞인 한마디. 그러나 손빈아는 눈 하나 깜박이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테이블 위에 파일을 내려놓았다. 그 파일에는 박 씨가 저지른 모든 불법 행위와 증거 자료가 담겨 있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손빈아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단했다. 원한다면 당신 인생을 여기서 끝낼 수도 있어요. 순간 박 씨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분노, 당황, 공포 모든 감정이 뒤섞였다. 그는 마지막 발악을 시도했다. 너도 깨끗하지 않잖아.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뻔히 알면서. 그러나 손빈아는 미소조차 짓지 않았다. 그녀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마지막 말을 남겼다. 다시는 어떤 방식으로도 나를 흔들 수 없어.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변호사와 경찰이 들어섰다. 박 씨는 체포되었고 모든 비밀은 세상 밖으로 드러났다.
이 사건은 이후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들었다. 연예계 불법 관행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가 이어졌고 손빈아는 용기의 아이콘으로 재조명되었다. 국회에서는 그녀를 공식 초청해 증언을 요청했으며 글로벌 매체들은 일제히 손빈아를 차세대 여성 리더로 극찬했다. 그러나 손빈아는 결코 만족하지 않았다. 그녀는 다시 무대를 향해 걸어갔다. 초대형 월드투어 계획을 발표하며 이렇게 선언했다. 상처받을수록 나는 더 높이 날아오른다. 그리고 그녀의 눈빛은 이미 다음 전장을 바라보고 있었다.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진정한 여왕의 시대가 지금 손빈아로부터 시작되고 있다. 손빈아 월드투어 대폭발. 그러나 세계를 뒤흔든 충격적 사건 발생. 2025년 가을, 손빈아는 드디어 세계 무대에 섰다. Unbreakable Tour 2025분 미국, 유럽, 아시아 20개국, 총 40회 공연. 첫 공연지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소피 스타디움. 7만 석이 단숨에 매진되며 K-팝 역사상 최단 기간 매진 기록을 경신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관중은 광란했고 언론은 극찬했으며 전 세계 팬들은 그녀의 이름을 연호했다. 그러나 공연 도중 상상도 못한 대형 사건이 터졌다. 로스앤젤레스 공연 2일차. 손빈아가 앙코르 무대를 위해 다시 등장하려는 순간 갑자기 무대 주변 경보가 울렸다. 비상 상황. 객석 곳곳에서 팬들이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다. 한 무리의 정체불명 인물들이 보안선을 뚫고 무대를 향해 돌진한 것이다. 당시 영상을 보면 손빈아는 단 1초도 당황하지 않고 마이크를 내려놓고 관객석을 바라보며 두 손을 높이 들어 관중을 진정시켰다. 그 강력한 카리스마에 관중은 순간 조용해졌고 보안 요원들이 재빨리 상황을 통제할 수 있었다. 사건 직후 FBI가 즉각 개입했다. 수사 결과 이들은 국제 스토킹 범죄 조직과 연결된 인물들이었으며 손빈아를 직접 노린 납치 시도였음이 밝혀졌다. 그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이제는 글로벌 심볼이 되었음을 증명하는 끔찍한 순간이었다. 미국 백악관까지 사태를 주목했다. 국가안보국 NSA은 손빈아에게 특별보호 요청을 보냈고 이후 그녀는 각국 정부의 보호하에 투어를 이어가야 했다. 손빈아는 이 충격적인 사건 직후 단 한 번도 무대 위에서 눈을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강해진 모습으로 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어디서든 다시 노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손빈아는 다음 공연지였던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7만 2천 명의 관객 앞에 섰다. 그녀는 첫 곡으로 새로 발표한 자작곡 별표 별표 Rise from the Fire 별표 별표를 불렀다. 무대는 실제 불꽃과 함께 폭발했고 전 세계 실시간 검색어 1위를 휩쓸었다. CNN은 이렇게 보도했다. 손빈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시대를 넘어서는 현상이다. 이제 손빈아는 더 이상 한국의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세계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다. 하지만 그녀를 둘러싼 더 거대한 음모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은 손빈아 본인만이 알고 있었다. 다음 무대는 진짜 전쟁터가 될 것이다. 손빈아, 세계를 지배한 여왕의 귀환과 그 진정한 목적. 2026년 초, 손빈아는 드디어 Unbreakable 투어를 마쳤다. 하지만 그 끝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되었다. 공연이 끝난 후 전 세계 언론은 손빈아의 성공을 찬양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 아니 문화 아이콘으로 불리며 세계적 무대에서 역사를 썼다. 그녀의 팬들은 이제 전 세계 어디에서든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새로운 시대의 여왕을 찬양했다. 그러나 손빈아는 이 모든 것이 끝이 아니었다. 어느 날 그녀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이제 모든 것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전투는 앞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롭고 냉철했다. 그리고 그녀는 곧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손빈아의 진짜 계획은 음악을 넘어서서 전 세계의 사회적, 정치적 구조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었다. 그녀는 단순한 쇼 비즈니스의 스타가 아니었다. 그녀는 예술과 권력을 결합시켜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리더였던 것이다. 손빈아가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과거. 수많은 복잡한 음모와 위협 속에서 빚어진 사건들이 결국 그녀를 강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이제 글로벌 기업과 정부 기관의 핵심 인물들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문화적, 경제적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제 손빈아를 음악의 여왕이자 세계적 영향력의 상징으로 보았다. 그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전 세계의 흐름을 바꾸었다. 하지만 그 성공의 이면에는 항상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다. 음악의 힘을 넘어선 손빈아의 목표는 이미 많은 적을 만들었고, 그들은 지금도 그녀를 정복하려고 시도하고 있었다. 그러나 손빈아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진정한 권력의 여왕으로 세계 정치와 경제의 중심에 서서 세계를 변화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녀의 말은 전 세계의 모든 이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새로운 전설이 시작될 것임을 알리고 있었다. 손빈아는 결코 평범한 스타가 아니었다. 그녀는 시대의 아이콘, 그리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거대한 힘의 상징이었다. 이제 그 누구도 그녀를 막을 수 없다. 손빈아, 여왕의 귀환.